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번에 상반기 종족 tier list를 했는데 다시 한번 빠르게 갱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tier list에서는 저번과 다르게 많이 갱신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종족들이 많다 보니까 여기서도 세부적으로 나눌 필요가 생겼거든. 그리고 리자드맨이랑 툼킹이 어쨌든 어마무시하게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그에 맞춰가지고 변동을 한 절반 이상 크게 한번 무빙을 줘볼까 합니다. 이번에 여러분이 생각했던 거랑 조금 다른 결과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만큼 뭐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또 tier list는 주관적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반박한다면 그게 맞는 말입니다. 먼저 이제 위에서부터 항상 그랬듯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새로 생긴 킹 등급. 이 등급은 진짜 가장 센 종족 하나를 배치하기 위해서 제가 조절을 했습니다. 지금 토탈워에서 가장 센 종족이 뭐냐라고 하면 하나는 제가 꼽을 수 있거든요. 그 종족을 위해서 배치를 했는데 그 종족은 뭐 다들 아실 겁니다. 바로 코른입니다. 지금 이 종족보다 강한 종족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비빌 수가 없습니다. 캠페인 진행이라든지 유닛 파워라든지 그냥 최강입니다. 솔직히 토탈워 조금만 하실 줄 아는 분들, 유목 팩션을 좀 해보신 분들이라면 마법이 없고 뭐 이러지 않냐라고 하지만 그냥 그 존재 자체가 마법입니다. 모든 방진을 1tier부터 5tier까지 모든 방진을 10초 만에 갈아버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미친 놈들입니다. 그냥. 그리고 전설군주 3명 있죠. 파워가 말이 안 돼요. 걔들이 가지고 있는 각각의 캠페인 보너스라든지 그리고 고유 스킬이라든지 이런 것도 미쳐 돌아가는 설정이기 때문에 지금 코른을 능가하는 팩션은 단언컨대 저는 아무도 없다 생각합니다. 대표적인 pay to win 종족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너글 S tier 진영입니다. 뭐 역시나 티어를 그대로 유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코른 다음으로 솔직히 강하다 생각은 합니다. 솔직히 코른이 없었으면 저는 너글을 올렸을 것 같긴 해요. 지금 역병지기들을 너무나도 저렴하게 쓸 수 있다는 거. 가격이 제국 검사급으로도 굴릴 수 있으면서 미친 듯이 강한 영웅 파워를 자랑하는 종족이다. 그리고 영웅 슬롯을 늘리는 것도 말도 안 되게 좋단 말이야. 일단 너글 같은 경우에는 에피데미오스가 좀 애매하다고는 하지만 에피데미오스도 사실 엄청나게 강하고 쿠가스랑 타무로칸도 미쳐 돌아갑니다. 거기 이제 역병지기에 미친 효율, 여기에 영웅 슬롯, 그러니까 이게 유지력도 미쳐 돌아간 놈들이 유닛 파워도 세다는 거. 너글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강한 게 일단 내정 효율이 진짜 미쳐 돌아가기 시작하죠. 너글의 영웅 파워는 게임에서 가장 강한 수준인데 사실 영웅 파워만 따지면 코른보다 더 강하다 생각은데, 그런데 그 영웅들을 방어시설만 짓기만 해도 슬롯을 미친듯이 퍼준다는 게 문제입니다. 특히 무쌍 영웅 중 최상위권으로 평가되는 너글의 고위 영웅, 전쟁재단에 탑승하고 소환까지 가능한 광신자, 도트딜을 부여하는 카오스 소서러, 공짜 도트딜을 계속 뿌릴 수 있는 역병 덩어리까지 해서 이 미칠 듯한 영웅 4인방들이 쏟아져 나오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 영웅으로 도배 가능하면서도 얘들이 그냥 군단 서너 개는 개박살을 내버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 거기에다가 유닛 가성비, 이 역병지기 유지비를 줄일 수 있는 추종자 덕분에 어지간한 고tier 보병이라도 비빌 수 있는 역병지기와 고위 역병지기를 아주 저렴하게 운용할 수가 있고, 유닛 생산 시스템, 이 순환 시스템도 엄청나게 개선이 돼서 즉시 즉시 신규 군단을 고tier 유닛으로 빠르게 채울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캠페인 진행하다가 유닛들이 필요하다면 이 스택이 쌓이는 걸 유명연대처럼 소환하는 식이잖아.
군주만 뽑으면 생산기지 상관없이 뽑아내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즉시 현장에서 뽑아낼 수 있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이 기능이 미쳐 돌아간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너글은 현재 제가 볼 때 제국 드워프보다도 강합니다. 어쨌든 제국 드워프 같은 경우에는 방진 파워가 있기 때문에 카오스를 이길 수 없어요. 초반에 컨트롤도 까다롭고 어느 정도 그 역경이 좀 존재하는 반면 너글은 상대하는 적들도 되게 쉽다 보니까 역경이랄 게 거의 없어. 영지들도 수입이 잘 나오고 안전하고 컨트롤 편의성도 되게 뛰어난 종족인 만큼 자전비가 너무나도 뛰어난 바람에 가성비 군대로 자동 전투만 후반 가면 돌리기 너무 좋단 말이야. 전혀 문제없이 진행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진행될 팩션은 이제 제국. 캠페인 편의성을 많이 받았죠. 물론 초반 전투의 단점이 있긴 합니다만 솔직히 드워프보다도 자전비 효율은 금액 대비 압도적으로 뛰어납니다. 드워프는 어느 정도 스노우볼을 굴려야 돼요. 드워프랑 비교해서 제국이 좋은 점이 뭐냐면 드워프 유닛은 일단 비싸죠. 그 다음에 생산량이 떨어져. 하지만 제국은 생산량도 준수한데 여기에 물량치기도 되게 좋은 고성능 자전비를 가지고 있어요. 군단 하나의 강함으로 따지면 코른이랑 너글에 비할 바는 안 돼. 이거를 물량으로 해결할 수 있는 뛰어난 내전 캠페인 능력을 보유함과 동시에 자전비까지 가지고 있어서 제국을 할 줄 아는 사람 기준으로라면 3, 40턴만 지난다면 사실 뭐 별 문제는 없어요. 물론 뭐 초보가 하면 어렵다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 거의 뭐 숙련자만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런 입장에서 보자면 제국은 현재 구릴 수가 없다. 제국은 S tier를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가서 이제 다크엘프입니다. 다크엘프도 사실 숙련자 기준의 평가이긴 합니다. 다크엘프는 솔직히 까고 말하면 경제력이 솔직히 말하면 현재 게임 내에서 깡골드로만 따지면 다크엘프를 수입으로 이길 수 있는 종족은 아무도 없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드워프보다 더 빠르게 캠페인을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다크엘프는 1tier, 2tier 유닛의 장갑 관통력이 너무나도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다 보니까 드레드 스피어, 다크샤드 그리고 쉐이드만으로 게임을 터트릴 수 있는 그런 종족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원거리 공격 가능한 코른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미친 효율을 자랑하고요. 특히 생산시설 검은방주의 효율도 미쳐 돌아가다 보니까 특히 다크엘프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게임 내 최고의 약탈 수입도 보유한다는 점이죠. 3tier 정착지 하나만 털 때마다 3만 골, 4만 골씩 뽑아낼 수 있는 종족은 이 종족이 유일하단 말이에요. 특히 여러분이 말레키스를 고용하는 순간 말레키스 약탈 수입 뽕맛 7이죠. 말레키스는 5tier 정착지 약탈할 때마다 20만 골씩 막 벌어들이고 이런 종족인데 여기에 유닛들의 능력치도 되게 준수한 다크엘프가 저는 현재 드워프보다 더 좋다라고 생각은 듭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또 웃긴 게 DLC 유닛이 없어도 강하다는 거예요. No DLC로 가장 미친 효율로 돌릴 수 있는 종족이라 판단이 되기 때문에 저는 다크엘프를 드워프보다 좀 더 높은 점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가서 이제 드워프입니다. 일단 유닛 overpower는 마찬가지긴 해. 원한 청산부대 효율 미쳐 돌아가고 있고 드워프만의 undercity 시스템이 있다 보니 드워프 솔직히 S에 안 갈 수가 없습니다. 심층 시스템이 초반에 돈을 많이 먹어도 9시 턴부터 이제 그 심층이 제대로 들어가기 시작하면 거기서 뽑아내는 턴골드가 미쳐 돌아가는 수준이다 보니까 중후반부터 진짜 포텐이 더 돌아가죠. 경제 포텐이 돌아가죠. 그렇다고 해서 초반을 버틸 수 없느냐? 그것도 아니게 된 거거든. 아이언 드레이크라든지 직사화기 유닛들의 티어가 많이 내려가고 신규 군주로 인해서 개편된 캠페인 시스템이 원한 시스템이 처음 원한만 제대로 클리어한다면 그때부터 드워프가 버틸 수 있는 발판이 생겨버린단 말이에요.
여전히 롱비어드 같은 유닛들의 효율이 또 미쳐 돌아가다 보니까 드워프는 초반 20, 30턴만 버티면 그때부터는 그냥 게임 클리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종족이라고 봅니다. 초반 판도, 억가의 문제, 그리고 유닛 생산량의 문제가 좀 단점이라서 앞에 말한 세 종족에 비해서 좀 떨어지는 거지 전혀 파워로선 뒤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어요. 다음으로 가서 이제 오거 킹덤입니다. 오거 킹덤은 A급에 올렸죠. 개편된 오거 리워크 시스템 때문이죠. 오거는 용병 계약 시스템이 아직도 좀 하자가 있긴 합니다만 개선된 캠프 고기 시스템이 너무나도 좋다는 거. 특히 골급판만 따지면 S급이 맞긴 한 종족이거든요. 캠프가 이제 돈이 안 들잖아요. 오거의 이제 오거 캠프 같은 경우에는 고기만 먹게 바뀌다 보니, 그리고 고기 자원을 버는 게 너무나도 쉽다 보니까 이제 온전히 골드를 전투 유닛과 그 다음에 이제 정착지 건물을 올리는 데 쓸 수 있다는 게 엄청난 장점이란 말이야. 자원의 이원화가 너무나도 편의성 있게 돼버렸어요. 그러다 보니 오거는 요새 뭐 단점이라 하던 이제 캠프 키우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고, 이제 캠프가 터지면 수납돼버리고 다시 5턴 뒤에 뽑을 수도 있으니까 건물 그대로 유지한 채로 tier up도 엄청나게 빠른 종족이 돼서 S급 종족에 그렇게 뒤처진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다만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있어. 단점은 뭐냐면 유닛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것. 고tier 군단으로 갈수록 오거의 유닛 가격이 진짜 미친듯이 올라가는데 가격을 깎는 방법이 결국 캠프 늘리기밖에 없거든요. 캠프 늘리는 것도 되게 귀찮아요. 사실 후반에 가면 캠프 많이 늘릴 수 있도록 무제한으로 늘릴 수 있는 연구라든지 이런 게 있긴 하지만 그걸로도 이제 유닛 비싼 거를 해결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다른 종족처럼 가성비 군단을 효율적으로 끌일 수 없다는 단점이 있다 보니까 얘는 S로 올리기는 조금 애매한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가서 키슬레프입니다. 키슬레프 같은 경우에는 A를 그대로 유지하는 게 맞는 것 같다. 키슬레프 솔직히 캠페인 기능으로만 따지면 위에 S급이랑 맞먹는다 생각은 들어요. 캠페인 파워만 따지면 사실 얘들 급은 돼. 단점이 해결이 안 됐어. 일단 뭐 주교 너프를 떠나서요. 판도를 이겨내는 게 사실 아직도 제일 어려운 팩션이라 생각합니다. 주변에 이제 거의 악세력들이 성장하는 적대 세력이 너무 많은 그런 문제가 생기거든. 꼬일 가능성이 여전히 크다는 불안 요소가 좀 있다고 생각은 듭니다. 솔직히 뭐 유저가 게임을 극한으로 잘한다는 가정하에서는 S급에 보낼 수 있는 종족이긴 한데 솔직히 제가 볼 때는 아직도 제국 다크엘프보다는 어려운 팩션이 키슬레프라 생각은 들어요. 또한 유닛 다루는 조건도 복합 유닛이고 개체수가 적다 보니까 이걸 컨트롤하는데도 어렵고 대다수의 유저들의 캠페인 운영 능력이라든지 컨트롤 적응 문제가 좀 있다 보니 얘를 그래서 올리긴 좀 어려운 것 같다. 키슬레프는 아직도 저는 극한의 상급자용 종족이라 생각되는 부분이 있어서 A랭크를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주교 너프도 이번에 크긴 해요. 옛날에 주교의 힐이 제한이 없었어. 부대 제한이 없었는데 이제 4개 부대만 주변에 적용되도록 너프가 된 부분도 있다 보니까 옛날보다 방진 유지가 더 어려운 부분도 좀 저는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키슬레프는 올리긴 더 어렵겠다. 뭐 이렇게 하면서 마치도록 하죠. 다음으로 가서 이제 비스트맨입니다. 비스트맨은 이제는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내리게 된 이유는 이제는 유닛 파워가 못 따라간다. 무난하게 강하긴 한데 못 따라간다는 게 큰 것 같습니다. 부패의 왕자부터 파괴의 징조, 이번에 진행된 6.1 키슬레프 리워크, 6.3 툼킹 리자드맨 rework를 거치면서 이제는 파워가 떨어졌다 봐요. 특히 초반에 어쨌든 캡 제한을 풀어야 되는 문제가 있긴 한데 결국 그걸 운영할 수 있는 초반에 10턴을 깨부술 수 있는 컨트롤 능력이 보장돼야 된다.
물론 타우룩스 한정으로는 아직도 강하긴 한데 나머지 군주들의 파워가 얘들보다 안정적으로 굴릴 수 있냐라고 했을 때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이제는 애매하다. 예전에 초반 OP를 담당했던 장고라든지 이런 놈들도 너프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중상급자용 종족으로서 가야 되지 않나. 근데 여전히 좀 재미가 없긴 합니다. 할 줄 안다는 전제하에서는 A급을 유지하는 게 맞다 보는데 제대로 운영하지 못하면 솔직히 B 아니면 C도 갈 수 있는 그런 종족이 됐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제. 그래서 비맨은 이제 B로 내리도록 하겠다. 그리고 다음으로 가서 이제 뱀파이어 카운트. 뱀파이어 카운트도 유사한 이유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레이즈 데드 시스템이 개사기고 한데 역시 이것도 너무 통달한 사람 기준으로 좋은 시스템이고 이제는 파워 인플레가 안 되지 않나? 물론 초반 제국까지는 상대하는 게 무난하긴 한데 카오스 똥 파워를 이길 방법을 모르겠어. 그리고 개편된 리자드맨이랑 툼킹의 파워가 뱀파이어 카운트보다도 좋은 것 같아. 리워크된 종족들이 너무 강해지는 바람에 불멸의 제국 초창기에 리워크 파워가 세서 S급까지 거의 노렸던 종족이지만 이제는 아닌 것 같다. 특정 유닛 의존도가 너무 크다는 점도 단점이죠. 모티스 엔진이라든지 크립토 호러, 그레이브가드, 결국 이것 빼고는 돌릴 게 없어. 블러드 나이트라든지. 근데 숙련자 기준으로는 S도 평가할 수 있는 종족이라 생각 들지만 뱀파이어에 적응하지 못한 분들은 그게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레이즈 데드도 예전보다 솔직히 고급 유닛을 빨리 뽑아내지 못하는 것 같고요. 이제 물량전이 안 되다 보니까 또 레이즈 데드 풀 확보하기 어렵도록 단일 유닛이나 전차형 유닛을 너무 많이 뽑고 있어, 요새 AI가. 그러다 보니까 옛날보다 레이즈 데드 풀을 확보하기가 너무 어려워졌어요. 자전비 이슈도 크다 보니 뱀파이어를 운영하는 건 이제 숙련자다. 물론 여전히 그래도 유닛 파워는 떨어지더라도 캠페인 운영 능력은 미친 종족이긴 합니다. 군사기지를 지을 필요가 없다는 점은 진짜 말도 안 되는 부분이긴 한데 그 장점이 있어서 C나 D로 내리진 않겠지만 B로는 내릴 수밖에 없는 그런 종족이다. 그리고 다음으로 가서 카오스 워리어 이제 내리겠습니다. 카오스 워리어는 C로 내리겠습니다. 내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카워가 이제는 안 되겠어. 내리는 게 맞다고 봅니다. 강하긴 한데 결국 이제 가성비 다군단을 못 운영한다는 단점이 이제는 크게 작용이 되고 있다. 1군단 파워는 여전히 그냥 킹이야. 1군단 파워는 솔직히 코론이랑 비교해도 안 꿀린다고 봐. 근데 이제 보조군단을 육성해야 되는 문제가 심각해졌다. 요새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해지고 있고 이번에 툼킹 리자드맨이 너무 세게 치고 들어왔어. 전투단 모집 승급 시스템이 나왔을 때 당시는 미쳐 돌아가는 인플레이션이었는데 그 인플레이션을 능가하는 게 계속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거를 내려야 되지 않을까. 그렇다고 해서 비맨 뱅카랑 비교했을 때도 이게 좋냐라고 하면 난 아닌 것 같거든. 어둠의 요새도 북부 지역에 너무 한정돼 있다는 부분도 이제는 큰 단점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내려갈 수밖에 없다. 근데 문제는 그렇다고 해서 재미가 있는 종족은 또 아니라는 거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카오스 워리어로 마치도록 하고 바로 젠치로 이어서 젠치가 이제 아카온이 빠진 자리를 메꾸도록 하겠습니다. 카이로스의 똥파워가 마법의 편린 리워크 이후로 너무 강해졌다. 그리고 이제 젠치 유닛들의 티어도 재조정이 됐죠. 초전이 4tier에 오고 카오스 워리어들이 3tier로 내려오면서 체인질링의 파워까지 고려하면 A가 맞는 것 같아요. 카이로스도 이제 세지다 보니까 얘를 A급으로 안 올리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초보자가 다루긴 좀 난해한 면이 있지만, 근데 문제는 마법동 파워가 너무 세가지고 전설군주 파워가 너무 카오스 워리어보다도 세다 해야 되나? 젠취가 이제 꿀릴 건 없어 보여요. 이전 카오스 워리어 자리를 대체할 수 있다 봅니다. 리워크 된 만큼 그 힘을 보여주고 있고 상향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캐세이입니다. 캐세이는 재조정하면서 내리겠습니다. 지금 문제가 뭐냐면 역시나 성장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 그러니까 캐세이가 쉽긴 해요. 뉴비용으로 쉬운 종족이긴 한데 문제는 위에 있는 종족들이 2, 30턴이면 이제 5tier까지 다 찍어버리는 상황에서 캐세이의 낮은 성장력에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없습니다. 특히 최고 tier에서 엄청난 힘을 발휘하는 철룡석공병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4, 5tier에 다 몰려있단 말이야. 오기 전에 쏴 죽이는 거밖에 할 줄 모른다는 단점이 너무 큰 것 같아. 물론 원보만 따지면 원보는 S급이 맞긴 한데 나머지 둘이 발목을 잡습니다. 묘용이랑 조명이 발목을 잡아요. 음향 효과 때문에 돈은 진짜 썩어 넘쳐. 돈은 썩어 넘치는데 돈을 굴릴 방법이 없습니다. 성장이 느려가지고. 성장 속도가 너무 느리니까 뭐 할 수가 있어야지. CA가 음향 rework를 잘못했습니다. 제대로 했으면 내가 B등급을 유지시켜 주겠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캐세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치고 나가는 게 안 돼. 캐세이는 tier를 좀 떨구는 게 맞는 것 같다. 그리고 충원 영웅이 없는 것도 단점이긴 해요. 자기 동네에선 깡패인데 부적합 기호만 나가도 제대로 활약을 못하는 그런 문제도 있다 보니 캐세이는 C로 하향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가서 스케이븐입니다. 스케이븐은 B를 유지할까 말까 고민입니다. B를 유지할까 말까 고민이긴 한데 이젠 내려야 될 것 같아. 내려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3인방이 있습니다. 이 3인방 때문에 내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얘들은 여전히 사기급이에요. 얘들은 사기급인데 얘들은 캠페인 파워에서 좋다고 할 수가 있나? 답이 안 나온다. 그러니까 위쪽 3인방이 너무 쓰레기라 가지고 진영 파워를 갉아먹고 있어요. 진짜 답이 안 나와. 솔직히 말해서 얘들이 위에 있는 종족이라 비교했을 때 좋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지금 스케이븐이랑 비스트맨이랑 붙으면 난 비스트맨이 압도적으로 좋다 생각하거든. 다른 종족의 인플레가 G를 능가하고 있어. 특히 내정 보너스에서도 이제 스케이븐의 정착지를 빨리 올릴 수 있다는 장점이 다른 종족의 성장 보너스나 이런 거에 비해서 많이 밀리는 시기가 왔습니다. 그리고 지하 제국의 성능도 이제 리턴 값이 별로 안 좋아. 그렇기 때문에 스케이븐은 일단 C로 내리되 차후 DLC 여부를 체크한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가서 이제 우드엘프입니다. 우드엘프. 일단은 조정을 해서 뱅카를 제일 앞에 두고 우드엘프를 그 다음으로 두고 비맨을 세 번째로 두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B 랭크를 유지하되 순서만 좀 조정을 하겠다. 우드엘프는 여전히 뭐 캠페인 시스템 때문에, 그러니까 유닛 파워가 강한 건 아니라서 올라가지 못해요. 근데 캠페인 시스템이 여전히 사기야. 재미없는데 사기인 시스템. 오리온 하나가 돌아버린 걸 떠나서 그냥 캠페인 시스템 자체는 사기예요. 여전히. 결국 나무만 지키면 엔딩을 볼 수 있다는 점이 미쳤다는 거. 정복 게임인데 유목처럼 또 돌아다닐 필요도 없고 나무만 지키면 게임을 깬다는 게 그냥 말이 안 돼. 그리고 여전히 트리킹 탱킹 메타는 아직도 강합니다. 얘들은 단기 승리 조건이 뭡니까? 아텔로렘 부활의식 완료하고 정착지 30개 부수면 그냥 끝이에요. 이거 완료하고. 그리고 나머지 장기 승리가 이제 나무 다 먹기인데 그것만 하면 돼. 올드 월드가 어떻게 돌아가든 간에 정복이 필요가 없다고. 나무만 지키면 된다 이거예요.
근데 이게 어렵냐라고 하면 어렵지도 않아. 왜? 우드엘프는 외교관계가 대면대면해. 그러니까 뭐 사이 안 좋은 종족이 있긴 한데 그게 뭐 그렇다고 막 크게 나쁘지도 않아요. 카오스 세력을 제외하며 그냥 뭐 약간의 혐오도를 가지고 있을 뿐이지 이게 그렇게 큰 페널티는 아니라는 거야. 카오스 침공 기준으로도 쉽습니다. 카오스가 터지든 말든 간에 나무만 지키면 엔딩인데. 그리고 다른 종족들이 관심이 없어. 아텔로렌 쳐들어오는 거를 되게 기피한단 말이야. 굳이 나갈 필요도 없고 땅을 지킬 필요도 없다는 게 캠페인에서 엄청난 판도적 장점을 가져간다는 거야. 다만 단점은 있지. 유닛들이 너무 유리대포고 컨트롤하기 어렵다. 숙련도 이슈의 문제는 있단 말이야. 그리고 유닛 파워가 고점이 카오스랑 뭐 드워프 이런 거에 비해서 높지는 않긴 해. 만약 유닛 파워마저 카오스급이었으면 S 가지 않았을까? 그래서 우드엘프는 내려가긴 어려울 것 같아요. 너무 좋아. 그래서 우드엘프는 내릴 수가 없다. 자, 다음으로 가서 이제 기존 C tier 애들이죠. C tier. 브레토니아. 브레토니아 고민이 많이 됩니다. C를 유지하도록 할게요. 브레토니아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일단은 내정 문제에서 조금 편안합니다. 왜냐면 일단 지령으로 인해서 통치, 공공질서 유지가 너무 쉽고 판도가 너무 쉽다. 브레토니아 중에 어려운 애는 알베릭, 루앙 알베릭이 좀 어렵다 할 수 있는데 나머지 애들은 솔직히 쉽거든요. 저는 판도적인 고민은 그리 없다고 봅니다. 초반에 난관은 있다지만 그렇다고 어렵다 보진 않아요. 근데 문제는 역시나 그거죠. 더 위로 올라갈 수 없는 이유는 바로 그겁니다. 기병이라는 한계, one tool이라는 한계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여기 있는 종족들 기병을 이제 못 이겨요. 다크엘프 젠치를 제외하고는 기병 파워를 못 이깁니다. 드워프는 기병이 없으니까 제외하고 유닛 파워가 너무 약해. 이제는 애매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얘들은 기병만 센 게 아니란 말이야. 브레토니아 뭐 할 거야? 로얄 히포 세다고 하지만 로얄 히포 아십니까? 골급하게 식인기도 못 이겨요. 박살꾼도 못 이기고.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내려도 된다 생각은 하는데 더한 놈들이 많아가지고 못 내려가는 거지. 자, 그리고 하이엘프입니다. 하이엘프. 하이엘프는 내릴게요. 하이엘프는 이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엘프는 DLC 나오기 전까지는 제가 볼 땐 브레토니아만도 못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다른 종족 상향하는 동안 뭐 받은 게 1도 없는 종족이라 가지고 내정 너프가 너무 세서 안 되겠어. 일단 하이엘프가 지금 보면 알겠지만 돈이 너무 딸립니다. 내정이 브레토니아만도 못해요 지금. 유닛 파워도 그렇다고 해서 좋냐라고 하면 애매하지. 여기 이제 영웅 슬롯 제한도 2부 시스템 그대로다 보니까 4tier의 슬롯 제한 늘어나는 게 너무 크지. 이제 안 돼. 이제 파워가 안 됩니다. DLC 봐야 됩니다. DLC 나오기 전까지는 이제 tier를 조정해야 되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봐서 이제 그린스킨입니다. 그린스킨 C rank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린스킨은 C 랭크를 유지하도록 할게요. C rank 유지하는 이유는 뭐 아실 겁니다. 잡동사니 문제. 그러니까 와가 이번에 개편돼가지고 올려줄까 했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린스킨 캠페인 기능이 좋아? 그러니까 그린스킨은 일단 지금 문제가 내정 떡 너프 해버렸죠. 예전에는 내가 그린스킨 A 줬잖아. A 줬는데 그 A의 같은 장점을 다 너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와의 문제는 뭐냐면 개선을 해야 돼. 그러니까 와를 일으키면 저기 수도를 먹고 20턴 동안 기다려야 되잖아. 20턴 내에 저기 수도를 먹고 기다려야 되는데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적의 수도를 먹으면 그 즉시 종료되게 만들어야지. 목표를 달성했는데 그걸 왜 지켜야 되는 거야 그린스킨이. 와의 이 100%대 주는 보너스가 더 좋아요. 솔직히 말하면. 거기에 보상을 너프했습니다. 잡동사니 몇십 개의 추가 유닛 몇 개 주고 끝인데 이제 리자드맨 축복 유닛보다 생산량이 딸립니다.
그나마 그 그린스킨을 먹여 살렸던 경제 시스템을 개떡락시켰죠. 일단은 수익 건물 비용 다 올려버렸고 여기에 약탈 건물과 수익 건물을 동시에 지을 수 없게 만들었어요. 여기에 또 추가로 자기들이 상향이다라고 말한 병신같은 블랙오크 막사 3tier 6,000원 주고 블랙오크를 뽑게 만드는 이 병신같은 패치, 고블린 건물, 오크 건물 따로 짓게 만들어가지고 소정착지에 몇만 고를 쓰게 만들었고 내정을 떡너프 시켜놓고 이걸 상향이라 만들었다. 예전이 더 좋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걸 이해를 못하겠다라는 거. 여전히 캠페인 기능이라 이런 걸 따져서 봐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그린스킨은 내가 욕을 계속하고 목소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야. 솔직히 브레토니아보다는 강하다 생각은 해요. 할 줄 아는 사람이 잡으면 무시무시한 속도로 포텐 터트릴 수가 있긴 합니다. 그리고 돌트롤의 파워 여전합니다. 그리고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건 잡동사니기 해요. 아니 무슨 잡동사니가 카노푸스 단지랑 오스골드보다 귀해. 반도체야. 잡동사니가 아니라 반도체라니까? 고물 반도체. 솔직히 좀 그렇습니다. 유닛 스펙이 나중 가서 엄청 센 것도 아니고 그린스킨은 리워크 돼도 이 모양이라서 미래가 이제 없는 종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린스킨 C tier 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툰킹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툰킹 고민 많이 했습니다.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해보고 또 해봤는데 이번에 바닐라로 갑시다. 어디로? S로 보내겠습니다. 툰킹 이제 진짜 좋습니다. 진짜 미친 종족 되었습니다. 또라이 종족입니다. 또라이 종족. 이제는 자전비마저도 좋아지고 툰킹 지금 뭐 카노푸스 단지 추가 기능부터 해가지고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군단 찍어내는 속도가 말이 안 됩니다. 내가 수동 전투만 가정했다 했을 때 사우스랜드 통일한 거 30턴도 안 되는 것 같던데 대충 해도 군단 무료 군단 6개가 돌아갑니다. 그래서 군단 2개씩 붙여가지고 자전 돌려버리면 이제 게임이 끝나버려. 여기에 괴수들이 4tier 내려가는 것도 돌아버리고 성장 속도도 돌아버려가지고 그냥 지금 미쳐 돌아간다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일단은 지령으로 이제 카노푸스 단지가 쏟아져 나오는 걸 조절을 했다고 하지만 돈을 이제 복사할 수가 있죠. 500개에 2500골로 바뀌면서 여기서 또 미친 효율을 보여준다. 이제 예전처럼 막 그냥 군단 복사하는 게 어렵지가 않다. 그러니까 오고 고기급보다도 더 좋은 것 같아 나는. 그리고 내정도 말할 필요가 없어요. 랜드마크 졸라 많은 거 다 상향돼 버리고 나가시의 책도 상향돼 버리고 상향을 그냥 미친 수준으로 그냥 수치를 떡으로 받았어. 그냥 DLC만 안 받았지 준 리워크 수준으로 리워크 안 했는데 리워크 된 수치를 받아버린 거야. 그냥 해달라는 거 다 해줬어. 진정한 불사왕국이 돼버렸습니다. 솔직히 뱅카보다 더 세요. 제가 볼 때 뱅카보다 한 2배는 센 것 같습니다. 농담 안 하고. 같은 언데드끼리 비교했을 때 옛날에는 뱅카가 툰킹보다 좋다고 할 수 있는데 이번 6.3.1까지 진행되면서 이제 카노푸스 단지 수급 문제를 너프했다 했는데 너프했다 하더라도 말이 안 된다니까요. 여기에 랜드마크로 강화되는 건물들도 미쳐 돌아간단 말이죠. 피라미드 효과가 강화되면서 피라미드 보너스도 늘어났고 나가시의 책도 근처에 서너 개 확보할 수 있도록 다 바뀌어버렸어. 그리고 구조물들도 이제 터지면 나가시의 책만 먹으면 구조물 회복도 일정 확률로 되기 때문에 자전 박치기도 부담이 없어졌다는 거지. 그리고 연구도 뭐 말할 필요가 있나요? 연구 다 상향 먹었죠. 추가 상향 해줬잖아 연구 여기에. 그러다 보니까 툰킹을 이거를 어제 원래 A에 둬가지고 이거 균형을 맞추려고 했는데 이제는 이 5개의 우열을 가릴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나는 판도도 그렇게 솔직히 어려운 종족도 아니고 그냥 지금 툰킹은 사기가 맞습니다. 그냥 깡으로 너무 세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만큼 이제 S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가서 이제 카오스 드워프와 토붕입니다. 일단 카오스 드워프는 D랭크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엘프랑 딱 비슷한 정도인 것 같아. 캡 제한 때문에. 근데 그래도 장점은 있습니다. 장점은 뭐냐? 기후적합도. 기후적합도가 전기후의 적합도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예 F에 밖에는 좀 그런 종족이긴 해요. 특히 카오스 드워프는 위기마다 그래도 유명연대가 너무 강해서 그걸로 숨을 붙여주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런 단점을 제외하고는 일단은 D를 유지하는 게 맞다라는 판단을 내리도록 할게요. 초보가 만지기에는 너무 힘든 종족입니다. 그리고 재미도 충분히 있는 종족이니까 도전의 가치는 있다. 현재 토탈워 워해머에서 가장 재밌는 종족이 카오스 드워프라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죠. 그리고 다음으로 가서 토붕입니다. 토붕이 이제 rework가 돼서 내려갈 놈 내려가야 되죠. F에 처박도록 하겠습니다. 유명연대의 사기성 여전하고 한 개의 신앙으로 밀었을 때 장점은 여전하지만 여전히 토붕이 구리다. 특히 이제 리자드맨보다 확실히 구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얼굴마담으로 만들어 놓고 왜 이따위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토붕이는 rework 한번 해야 됩니다. 얘는 재미로만 따지면 뱀파이어 코스트보다 더 재미없는 놈이라 생각합니다. 그냥 토탈워 워해머 사상 지금 최악의 종족이 나는 토붕이라 생각돼. 그래서 뱅코보다도 뒤에 처박을 거예요. 얘는 제가 볼 때 퀵헤드 테이커보다도 쓰레기 같은 놈이라 생각이 들어요. 전 세계에서 제일 구리다라고 입 모아서 말하는 놈이 토붕이기 때문에 그냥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냥 다른 카오스 하세요. 카오스 워리어 아카운 같은 거 하면 돼. 파워 기준으로도 저는 뱅코보다도 안 좋다 생각합니다. 토붕이는 최악의 팩션으로 떨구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요, 안 돼. 그냥 토붕이가 그냥 최악입니다. 지금 현재 토붕이를 넘어선 종족이 없다고 판단이 들어요. 다음으로 가서 이제 F 종족 시리즈입니다. 리자드맨 올리겠습니다. 젠취 다음으로 보내겠습니다. 리자드맨 이번에 해보니까 문제는 많은데 A급에 갈만합니다. 종합적으로. 말은 많은데 사기가 많습니다. 지금 축복받은 유닛 양산할 수 있는 게 미쳐 돌아가 버려서 테나오이는 아니지만 나머지 리자드맨은 거대 지맥망에서 번식의 성과를 생산할 수 있죠. 그래서 기본 유닛들을 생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에 4세대 슬란의 똥파워도 너무 강해져가지고 주력 적들 상대로 4세대 슬란만 여러분이 뽑을 수 있으면 와드 세이브 군단을 양성함으로써 자존비마저 챙기게 되죠. 번식의 성과만 해가지고 축복문 유닛만 뽑아가지고 스팸해버리면 되다 보니까 솔직히 얘들 급입니다. rework된 급을 해요. 지금 재미는 없어. 리자드맨 재미는 없는데 어쨌든 강해요. 퉁킹급은 아니지만 바로 그 밑에 놈들과는 해먹을 수 있을 정도로 강해졌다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리자드맨 tier는 올리도록 할게요. 리자드맨 어쨌든 축복받은 유닛 스팸이 미쳐 돌아가고 자전비도 많이 강해졌고 확실히 오거, 키슬레프, 젠취랑 비교해도 안 떨어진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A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F tier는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가지고 이 세놈 묶어서 평가해서 그냥 다 F 그냥 유지하고 마무리할게요. 얘들은 그냥 F 유지하겠습니다. 슬라네시 솔직히 캠페인 확장력만 따지면 그렇게 꿀리는 종족은 아닙니다. 충원율이랑 수정노트가 너무 쓰레기같이 귀찮고 유닛 tier가 말도 안 돼요.
특히 요마, 그 다음에 고위전차, 키퍼 오브 시크릿, 고tier 유닛들 파워가 너무 안 좋고 2, 3tier 유닛인 데모넷이랑 전차의 의지를 많이 해야 되는, 손가락에 많이 의존해야 되는 그런 종족인데 이게 뭔가 안 좋아. 그렇다고 해서 슬라네시 초전들이 좋냐? 장갑관통이 꽝이라 가지고 뭔가 쓸만하지도 않고 느려 터져가지고 슬라네시랑 뭔가 맞지도 않습니다. 그냥 피곤하기만 하고 재미가 없어요. 리자드맨보다 재미가 없냐라고 하면 그건 아니긴 해. 초반에는 조작하는 맛이 있긴 한데 문제는 그게 너무 one tool이라는 거지. 여기 귀찮은 공성전 문제라든지 자전비가 너무 최악이라 가지고 좋은 평가를 내릴래야 내릴 수가 없습니다. 추원 영무만 내가 추가돼도 B랭크까지 보내겠는데 유닛 tier라든지 이런 거 개선되지 않는 한 얘는 F에 처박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쓰레기 같아요. 그래서 F에 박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가서 이제 노스카. 노스카가 F인 이유는 간단해요. 노스카 F인 이유, 너무 낡았다. 유닛 tier도 안 좋다. 그러니까 카오스 세력 중에서 가장 구린 놈이라고 하면 유닛 성능으로 따지면 솔직히 저는 슬라네시랑 노스카 둘이 쌍벽이라고 봐요. 캠페인 기능도 단조롭다. 일단은 이게 노스카 고유 기능입니다. 이게 노스카다. 3차 하청업체. 특성도 없고 내정도 약하고 항구 수입 조금 좋은 것 빼고는 뭐 나은 게 없습니다. 그렇다고 유닛도 뭐 그리 센 건 아니고 경제력 하나만큼으로 좋아졌던 애가 개떡락을 하면서 이제는 힘이 없어졌다는 거지. 그린스킨보다 사실 더한 nerf를 받은 놈이라서 좀 안타깝기도 해요. 근데 문제는 DLC가 이제 나올 거기 때문에 얘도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 어쨌든 DLC가 나오면 한 번의 기회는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DLC 나오면 그게 어떻게 바뀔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안 좋은 놈이긴 해요. 그리고 유닛도 사실 뭐라도 챔피언이라는 준수한 유닛이 있긴 하지만 결국 고점으로 가면 어쨌든 힘이 좀 빠지는 놈이고 뱅코보다 조금 나은 수준으로 바뀌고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좀 안 좋은 평가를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F를 유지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판도도 안 좋고 뭐 하나도 나을 게 없다라는 판단을 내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뱀파이어 코스트입니다. 뱀파이어 코스트는 뭐 알다시피 매번 지적하는 부분이죠. 기본적으로 내정 수입을 너무 개떡 nerf 시켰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든 약탈을 많이 해가지고 그 약탈 수입으로 함선 개조를 많이 해서 함선 개조한 군주들이 많이 나와야 되는 구조인데 더 유닛들을 싸게 운영할 수 있는 키슬레프나 제국 같은 애들이 있다 보니까 참 안타까운 놈들이죠. 그렇다고 해서 유닛 파워가 세냐라고 하면 전종족 중에서 거의 최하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뱀파이어 코스트 유닛이 지금 토탈 워해머에서 가장 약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모든 유닛을 다 레이즈 데드 풀에서 뽑을 수가 있는데 솔직히 테러가이스트만 해도 좀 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아무것도 없잖아. 그래서 뱀파이어 코스트는 뭔가 다 나사가 빠져 있습니다. 원거리 사격 가능한 뱀파이어 카운트인데 캠페인 기능은 뱀파이어 카운트의 반도 안 될 정도로 쓰레기 같아요. 함선 개조로 유닛을 뽑을 수 있다는 장점 하나 빼고 정착지를 다 잃어도 소모성 피해를 안 입는다는 걸 제외하고는 뭔가 아무것도 없는 놈들이기 때문에 얘는 F tier를 유지하고 언젠가 될지도 모르는 패치를 기대할 수밖에 없다. 그 전까지 너무 쓰레기 같을 거라 판단이 듭니다. 그래도 제가 볼 때는 토붕이보다는 조금 더 낫다라는 게 위안으로 삼을 부분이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종족별 tier list 많이 개편을 했습니다. S tier 종족이 여전히 뭐 많긴 한데 원래 딱 이렇게 12개를 배정하려고 했어. 근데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툼킹이 너무 좋아졌다. 그래서 이번에 툼킹이랑 리자드맨 유저분들은 한번 강해진 거 체험할 겸 돌아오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리자드맨은 좀 많이 노잼일 겁니다. 재미는 아직도 F다. 성능은 A인데 라는 평가를 마치도록 할게요.